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OBS 초대석 윤종화입니다. OBS 초대석 오늘은 고양정 더불어민주당 김영환 국회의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OBS 라디오 청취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OBS 이 부스는 제가 낯이 익은데요. 제가 경기도의원을 두 번 했는데 우리 OBS 청취자들과 제가 도의원으로서 사실은 이 부스에서 자주 뵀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고향 같아서 너무나 좋고요. 다시 인사 좀 올리겠습니다. 저는 고양시청, 지역으로는 일산 서구입니다. 일산 서구에서 당선된 김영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실 이제 이 OBS 라디오로서는 또 이제 새롭게 재편되면서 또 국회의원 신분으로 처음 이제 출연을 하게 되셨는데요. 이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김영환 국회의원 프로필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국회 보좌관으로 정계 입문을 하셨고요. 제8대 9대 2010년부터 2018년까지 경기도의회 의원을 지냈습니다. 또 문재인 정부 국정기획자문위원회 전문위원, 이재명 경기도지사 인수위원회 인수위원, 더불어민주당 정책위원회 부의장을 역임하셨고요. 이어서 지난 총선에서 경기 고양정 지역구에서 국회의원 당선됐습니다. 내용 맞으시죠? 더 뭐 추가할 내용 더 있을까요? 어떨까요?
아닙니다. 충분히 설명하셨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이 경기도의회 의원을 두 차례 한 후에 국회에 입성을 하셨습니다. 이 여의도 출근하신 지 뭐 한 달이 채 되지 않았는데 여의도 출근한 소감 좀 어떠십니까?
예, 아직도 당선된 이후로 정말 지역에서 하루도 쉬지 않고 인사드렸고요. 최근에는 이제 여러 공부 모임들, 이를테면 이제 을지로위원회나 이재명 대표가 위원장으로 있는 기본사회 위원회, 이런 활동들을 쭉 하면서 대한민국이 어떻게 나아가고 우리 민생과 민주주의를 위해서 어떻게 앞으로 정리가 돼야 될지 이런 문제에 깊이 고민하고 있고요. 정말 한순간도 쉬지 않고 이렇게 달려온 기분이고요. 마치 그 어깨에 큰 짐을 지고 우리 주민들, 나아가는 우리 국민들 위해서 정말 한 걸음 한 걸음 눈길에 길을 내듯이 이렇게 걷고 있다는 제 소감으로 대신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네.
김영환 국회의원 사실 저도 이 경기도 의회 출입하면서 이 경기도 의원으로서 좀 많이 만나 뵀었고 당시에도 이 정책통으로 참 유명했죠. 사실 이번 22대 국회의원 총선에서는 어떻게 보면 경기도 의원 출신 중에는 유일하게 국회 입성에 성공하셨는데 사실 이제 미국 같은 선진정치 보면은 이제 지방의회부터 시작해서 단계별로도 중앙정치로 가는 코스 부분이 있는데 이번에 어떻게 보면 유일하게 경기도 의원 출신으로 국회 입성을 하셨어요. 뭐 비결이랄지 유권자분들이 왜 선택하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제 뭐라고 자랑을 해야 되는데 <laughs> 사실은 그런데 저에게는 좀 뭐 그런 것보다는 우리 지방 의원들의 역량이 참 훌륭한 분들이 많으세요.
<laughs> 네. 네네.
그런데 저한테는 좀 운이 좋게도 어떻게 보면 이런 기회가 왔고 저에게 아마 지역 유권자들이나 우리 주민들이 바랬던 그 점들이 한 두어 가지 크게 있을 텐데 저는 사실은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큰 민심의 이 강물에 마치 조각배 하나 타고 그 민심의 등을 업어서 이렇게 온 듯한 느낌입니다. 물론 저를 인지하고 알고 이렇게 하신 분들이 많이 홍보해 주시고 했지만 크게는 무너진 민주주의의 문제, 이 부분을 좀 바로 잡아라. 특히 이제 이치의 양명주로 대변되는 이태원 참사부터 시작해서 채승헌 상병, 지금 특검법 통과됐죠. 근데 이제 거부권 때문에 그런 건데, 양평고속도로 문제, 명품백, 그다음에 주가 조작, 이런 그 민주주의 후퇴 문제를 제대로 잡아라 라는 그 미션 하나하고, 그다음에 제가 이제 특히 경제산업 쪽으로 열심히 일해왔기 때문에 아마 민생 문제, 무너져가는 파탄난 이 민생 문제를 좀 복원시키고 우리 서민과 중산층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달라라는 그런 책임을 저에게 좀 부여하지 않았나.
네.
그래서 물론 지방의원부터 시작을 했지만 조금 이제 제 혼자만 이렇게 들어왔기 때문에 되게 지방자치 문제부터 시작해서 지방의 또 민주주의, 지방의 재정, 경제 뭐 이런 것까지 되게 큰 짐들이 저에게 놓여 있고 그거를 좀 잘 수행해 보겠다는 각오를 날마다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네.
<laughs> 네,
예, 그렇습니다. 지금 전에도 프로필 좀 말씀드렸는데 지금 경제 분야 보면 경제 분야 쪽 공부를 좀 많이 하셨죠. 관련 뭐 학위도 있으시고, 예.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 그래서 이 선거 기간에도 이 김영환은 경제 전문가다 이렇게 좀 강조를 좀 많이 하셨는데 이제 국회의원, 초선 국회의원으로서 여의도 입성하시면서도 각오도 좀 남다르실 것 같은데 이런 경제 분야 공부도 하셨고 실제로 현장에서도 적용도 많이 해보셨는데 이거 이제 국회의원으로서 좀 어떻게 좀 더 이거를 더 확대 발전 좀 하고 싶으신가요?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제가 조금 부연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제 그 국정기획이 아까 프로필 말씀 주셨는데 그게 사실은 이제 인수입니다.
네.
대통령 인수위 업무를 했던 거고, 그다음에 이재명 도지사 그때 인수 업무를 했을 때는 제가 기획재정분과 그쪽으로 했고요.
네네. 네, 기획재정분과.
그 대통령 인수 업무를 할 때는 산업부, 국토부, 중소기업청을 이제 중소벤처기업부로 승격시키는 작업하고, 중소기업 소상공인 업무, 이게 이제 또 인수 업무였고, 또 한 가지가 더 고양시장 제가 또 인수 업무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아, 예, 예.
이 정권 인수 업무가 내 업인가 <laughs> 싶을 정도로 이 인수 업무가 있을 때마다 좀 이렇게 불려가곤 하는데요.
예.
이런 부분은 사실은 제가 이제 경제, 산업, 그다음에 기획, 재정 이쪽으로 좀 역할을 계속
네.
쓰임을 받았고, 그 속에서 계속 일들을 하다 보니까 이런 전문성들이 더 크게 이렇게 좀 생긴 것 같고요. 그래서 아까 이제 말씀 주신 제가 이제 초선 국회의원으로 이 경제, 산업, 재정 이 분야에 제 역할이 좀 강한 역할이 좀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제 좀 성향으로 봤을 때도 좀 서민과 민생을 위한 좀 강한 개혁 민생 정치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네. 네.
조금 더 부연 설명해드리면 저희가 작년 경제 성장률이 한 1.4%밖에 안 됐습니다. 이 1.4%는 최근에 금융위기, 코로나, 그 다음에 IMF, 그 정도 시기에 있었던 위기 상황에 발생하는 경제 성장률이거든요.
네네.
그야말로 경제가 초토화됐다고 생각하시면 좀 옳다고 보고요.
네네.
그리고 특히 이제 미국, 일본으로 치우친 그런 외교 정책에 따라서 경제가 종속됨으로써 31년 만에 사실은 중국의 무역 수지가 180억 달러 적자가 났거든요.
네.
31년 만입니다. 그러니까 한 숟가락 한 숟가락 보탰더니 이 한 번에 우리 이 산업이 어떻게 보면 무너진 결과거든요. 이게 편향된 어떤 그 경제 정책에 따라서 그런 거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특히나 이제 재정 정책 관련해서 초부자 감세로 인해서
네.
우리 서민과 민생 복지에 쓸 예산들을 줄이고 있다, 이 정부가.
네네.
그래서 작년 한 해만 해도 세수가 56조 원이 좀 펑크가 났고요. 그중에 내국세가 52조 원입니다. 펑크난 게.
네.
근데 아시다시피 제가 경기도의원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바로 생각되는 게 뭐냐면 52조 원 내국세 중에 20% 정도에 해당되는 게 경기도 교육청, 그러니까 초중고 예산입니다. 그게 그러면 11조 원이 펑크 났다는 얘기고요. 또 20%는 지방자치단체 교부세입니다.
네.
예, 그래서 11조, 11조 산술적으로만 봐도 초중고 예산하고 일자리, 복지, 지방자치단체 쓸 이런 예산들이 사실은 펑크 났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이 재정정책이나 산업정책을 정상화시켜서 우리 서민과 민생을 위한 경제정책, 예산, 재정정책으로 돌려놔야 된다. 그게 제 미션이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보시니까 이제 기획통, 정책통이다 보니까 뭐 인수위 단계부터 항상 뭐 설계할 때 참 김영환을 많이 어딨어?
네, 네.
이러면서 많이 찾으시는 것 같고, 막 국회에서도 이 기획 재정, 특히 재정 분야 쪽에도 좀 많이 논쟁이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윤석열 정부 들어서 또 이 경기도 지방 정부에서도 이 재정 정책을 확대할 것이냐 아니면 좀 더 긴축으로 갈 것이냐 이런 좀 논쟁이 있고요.
음, 맞습니다. 음,
민주당에서도 이 서민 민생을 살리기 위해서 확대 재정 기조 또 지역 화폐를 추가적으로 발행하고 이런 부분들 좀 추진을 하고 있는데 국회에서 좀 이런 걸 좀 어떻게 좀 풀어나가실 생각이신가요?
일단은 이 감세 기조를 좀 바꾸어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 이 감세 여파에 따라서 사실은 그 영향을 미치는 게 내국세거든요.
네네.
내국세 그 40%, 그러니까 아까 제가 52조 원 20%, 20% 얘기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면 이제 사실은 초중고 예산과 지방자치단체 교부세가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거거든요. 그 여파들이. 그리고 특히나 이제 가뜩이나 부동산 상황이 지금 매우 안 좋습니다. 한 달에 100개나 되는 업체들이 건설업체들이 폐업 신고를 하고 있고 부동산 PF 시장들이 지금 말이 아니게 지금 어려워지고요. 도급순위 20위 되는 태영건설도 지금 문제가 심각하고요.
네.
뭐 하다못해 롯데건설, 뭐 신세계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그 대형 건설사들이 지금 위기에 직면 하고 있는데요. 이 사실은 경기도 세수는 부동산 관련된 취득세가 사실 한 60% 정도 제가 차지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경제 상황에 따른 경기도 세수, 그다음에 감세에 따른 경기도 세수, 이런 것들이 2중, 3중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저는 경기도가 여기서 든든히 좀 버팀목 역할을 해주고 오히려 확장 재정 정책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좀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네.
중앙정부에 의해서 이 축소된 재정의 역할, 정부의 역할을 경기도에서 그래도 1,400만 가까이 되는 우리 경기도민을 위해서 좀 확장적 재정 정책을 반드시 해달라라는 제가 김동연 지사에게 특별한 좀 부탁을 드리고, 아마 김동연 지사도 저는 그분을 잘 염두에 두고 설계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렇죠. 사실 이제 경기도에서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사실은 절대 다수의 또 국회의석을 점하고 있고, 그런데 이제 중앙정부와 경기도 지방정부 간의 이 재정정책 관련해서 지난해 그 새해 예산 편성 단계부터 좀 갈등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김영환 의원님, 그래서 이제 앞으로 중앙정부 상대로 어떻게 경기도 정부 이런 확대 재정 정책에 관련해서 좀 소통 채널이라 해야 될까요? 뭐 어떻게 좀 역할을 좀 고민하고 계신가요?
네, 좀 지사님 좀 저번 달에 뵀고요.
네.
뭐 다양한 뭐 말씀들 의원들하고도 이제 나눴는데, 경기도가 중심을 잡아주고 정부가 지금 중앙정부가 하지 못하는 그 역할을 지금 경기도 유일하게 이제 그 저희 민주당 정부이지 않습니까?
네.
경기도가. 그래서 민주당의 어떻게 보면 좀 버팀목 역할, 그리고 그 목적지는 분명히 우리 경기도 서민과 민생을 위해서 좀 그 목적지로 향해야 된다, 이런 말씀 좀 드렸었고요.
네.
그래서 김동연 지사께서도 사실은 뭐 경제부총리 하실 때도 잘 하셨고 또 그 역할을 충분히 잘 알고 계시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잘 수행할 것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네.
네. 청취자 여러분들도 이 초선 김영환 국회의원의 이 활약 한 번 더 기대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화제를 바꿔서 좀 지역 얘기를 좀 해볼게요. 김영환 의원님, 경기도 의원 시절에도 지역구가 고양시 제7선거구였는데 국회의원으로서 지금의 지역구 일산 서구죠. 고양 일산 서구입니다. 의원님, 뭐 이 지방의원 시절부터 고향통으로 누구보다 이제 고향을 정말 뭐 빠삭하게 눈 감고도 다 알 정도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드는데, 뭐 이제 국회의원으로서 고향 시민들 많이 좀 뵐 텐데 이 민심, 지역 상황 뭐 어떤 말씀들 많이 하시나요 지금?
네, 뭐 저 사실은 도연할 때도 그랬고 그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이제 그 좀 같은 기조의 요구들이 있습니다.
네, 네,
있는데 좀 뭐 더해진 것들이 좀 있습니다. 중앙정부 최근의 상황과 더불어서. 근데 딱 두 가지로 요약드리면 사실은 자족 가능한 산업적 기반과 일자리 이 요구 하나하고요. 그 다음에 교통 문제 해결, 크게 이제 두 가지라고 좀 저는 좀 요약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 더해서 제가 이제 국회의원 신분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국가를 통해서 지역에 이런 일들을 좀 도와주고 또 때로는 촉매제 역할을 해주고 또 때로는 기반을 마련해달라라는 이제 그런 요구들로 저는 읽고 있습니다.
네네.
고양시는 아시다시피 매일 16만 명이 서울로 출퇴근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어마어마한 이제 출퇴근 전쟁을 치르고 계시죠.
예, 예.
예.
네, 그래서 사실은 지난 이제 문재인 정부 시절 때부터 지속적으로 이제 확충해 왔지만 교통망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제 서해선 그 개통을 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올해 말 12월에는 이제 GTX-A 역사가 이제 서울역까지 개통을 합니다.
네.
그래서 GTX A, B, C 중에 A가 가장 먼저 A 노선이 좀 연결되는 거고요.
네, 그렇죠.
인천 지하철 2호선이 사실은 올해 예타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고양 양재 대심도가 이제 올해 전략 환경 영향평가에 들어갑니다.
네. 네네.
그래서 이 교통 문제를 잘 마무리하고 제가 선거 때 말씀드린 Door to Station, 그러니까 집에서 어떻게 역사까지 이런 그 세부적인 그 좀 간헐망, 이런 교통의 간헐망들을 어떻게 잘 이제 메꾸냐가 이제 중요한 거고요.
네네. 네.
이 일자리 문제가 이제 되게 중요한데 제가 조금 이제 부연 설명드리면 저는 고양시가 이미 가지고 있고 고양시에 잘 맞고 고양시가 앞으로도 잘 할 수 있는 세계 1등 산업이 있습니다.
네, 예.
그걸 잘 키워야 된다.
어떤 걸까요?
그게 문화산업도시입니다.
네, 문화산업도시.
예, 지금 이제 CJ 아레나가 6만 석짜리가 지금 한 17% 공정하다가 이제 경기도하고 이제 지체상금 문제나 여러 이제 계약적인 문제가 있는데요.
네.
이거 잘 풀 건데, 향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네네.
지금 이제 그 뭐 세븐틴이나 뉴진스 같은 이 그룹들이 국내 공연장이 이런 대규모 공연장이 없습니다.
네. 네, 그렇죠. 예.
일산 서구에 있는 일산에 있는 6만석 세계 최대 공연장이 바로 여기에 있거든요.
그렇군요. 예.
그러면 생각을 해보시면 만약에 이 공연장에서 BTS가, 블랙핑크가, 뉴진스가, 세븐틴이 공연을 하면 세계 곳곳에 있는 이런 뭐 아미들이나 이 팬들이 다 이 인천공항을 통해서 혹은 김포공항을 통해서 이제 들어오실 텐데 저희 예상으로 한 해에 한 2천만 명 정도 되거든요.
네. 많은 K-팝 팬들이 오시죠. 예. 네.
그런데 사실은 이 공연장 사업으로만 먹고 살 수는 없고요.
네네.
저는 사실은 그 뒤에 100배나 더 큰 부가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이를테면 지금 뉴진스 문제 가지고 하이브와 민희진 씨가 지금 갈등을 겪고 있죠.
네. 네네네네.
그런데 왜 이런 갈등이 있을까요? 돈이 되니까 그런 거예요.
네, 네.
자본이 굴러가니까 그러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엔터테인먼트 산업이나 음원과 같은 이런 그 음악 관련된 산업.
네, 네.
근데 요즘 공연장 현장에 와서도 보지만 3D로 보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그렇죠.
방송 영상 제작부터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그걸 위해서. 그러면 전문적인 이제 방송 영상 제작 회사들이 이제 들어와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AR, VR 이런 가상 증강현실, 가상현실 이런 것들이 이제 와야 되고요.
그렇죠. 가상현실. 예.
회사들이. 그 다음에 심지어 이제 AI 회사들까지 동원이 돼야 되고, 그리고 또 이제 게임 회사까지 좀 연결된 이 부과된, 사실은 이게 그냥 단순히 우리가 문화라고 생각했던 것이 놀고 먹고 즐기는 것이 하나의 산업이 되고, 또 이게 일자리를 만들고, 근데 이미 세계 1등의 반열에 또 올라와 있고, 이걸 잘 가꾸면 반도체 시장보다도, 메모리 반도체 시장보다도 훨씬 더 큰 문화산업의 시장들을 개척할 수 있고, 또 대한민국 앞으로의 성장 동력을 생각해 봤을 때 이거는 큰 무기가 될 수 있다.
네. 네. 네.
그래서 일산이 하나의 문화산업도시, 대한민국 1등이 아니고 세계 1등, 대한민국 성장 동력을 만들고 견인할 수 있는 문화산업도시의 근간을 만들고, 우리 아이들 잘 기르면 정말 백 메고 자기 집에서 5분 딱 걸어서 10분 딱 걸어서 직장까지 출근하는 모습을 제가 꼭 보고 싶다.
네. 네.
예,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일산에 있는 여러 가지 문화 인프라, 또 이를 통해서 이 문화산업, 수도, 이 K-팝의 어떤 중심지로서, 그리고 연관 산업도 굉장히 많아요. 따져보면 ICT부터 시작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일산이 변하는 모습, 김영환 의원이 또 역할을 하는 모습들 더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음, 음,
그리고 또 참 여러 가지 정말 이렇게 일산이 바뀌면 좋겠다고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선거 기간 동안에 민생이 너무 힘들다.
음, 음.
어떻게 보면 그런 정권 심판론이 또 수도권에서도 굉장히 크게 작용했다고 보이는데, 민생을 살리겠다는 약속은 좀 어떻게 좀 실천하실 생각이신가요?
네, 네, 네. 조금 우리가 조금 여기서 좀 두 가지 문제, 그러니까 민주주의 문제, 민생의 문제를 저는 떨어져서 봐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러니까 경제가 오히려 민주주의가 잘 됐을 때 경제가 더 발전을 하고 서로 보완적이고 보충적인 역할을 한다라는 그 개인적인 좀 뭐 철학 생각, 그리고 일반화된 이 어떤 사회과학적 어떤 토대 경험들이 이걸 증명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민생의 문제를 했을 때 민주주의를 좀 떼어놓고 생각할 수 없는 과제다라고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요. 이제 민생 문제 했을 때 저는 솔직히 이제 선거 과정에서 이 간판들이 되게 이제 특히 자영업자 간판들이 많이 바뀌는 걸 보면서 제가 경선도 준비했고 본선까지 이렇게 치러왔고 이제 의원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우리 자영업자, 그 다음에 우리 서민들에게 좀 힘이 되는 이 재정정책, 조세정책, 통화정책,
네.
그 다음에 물가 관련된 물가 관리 대책, 이런 것들이 서민과 중산층에게 좀 이로운 정책들이 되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정치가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미국에서 부시 정부 때 감세 정책을 했는데 누구만 좋았습니까? 결국에는 금융산업에 종사하는 분들과 몇몇 초부자들에게 대단히 이로운 정책만 했고, 결과적으로 남는 게 재정 적자와 무역 적자라는 쌍둥이 적자만 안겼거든요.
네.
그래서 예전에 이명박 정부 때 또 그런 감세 정책을 했다가 이미 또 우리는 한번 경험을 했어요. 그런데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또 이런 정책을 하고 결국에는 우리 미래를 끌고 갈 과학 R&D, 기술, 예산 이런 것들이 삭감되고 교육 예산들이 삭감되고 그 다음에 복지 정책들이 사회 안전망 예산들이 삭감되고 또 물가는 물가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또 고금리에 의한 이 통화 기조 속에서 서민과 중산층 중소기업들은 대단히 힘든 경제 상황을 겪고 있는데요. 이 기조를 싹 바꿔야 됩니다.
네네.
저는 아주 철저하게 민주당이 이런 요구들을 해야 되고요. 21대 국회 때 다소 우리가 동의해 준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바로 잡아야 되고 재정, 조세, 통화, 물가 정책 이런 기본 서민 생활과 바탕된 것들은 윤석열 정부에게 당당하게 요구하고 그것 때문에 사실은 심판 당한 거거든요. 그 기조를 바꿔라 라고 국민들이 요구한 거였고요. 그래서 저희 민주당이 힘을 합쳐서 이 기조를 바꿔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네. 김영환 국회의원님, 초선 70년대생 젊은 정치인입니다. 앞으로의 활약 더 기대해 보도록 하고요. 내일도 계속해서 이 김영환 국회의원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영환 의원님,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OBS 초대석 오늘은 고양정 더불어민주당 김영환 국회의원과 함께했는데요. 김영환 의원과 함께하는 내일 이 시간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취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